은행 가려고 했는데 창구가 다 없어지고 기계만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황혼의 속삭임입니다. 방금 그 말 혹시 공감하시나요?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요즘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하죠? 어제까지 쓰던 방식이 오늘은 안 통하고 젊은 사람들은 뭔가를 척척 하는데 나만 뒤처진 것 같고 나는 왜 이렇게 적응이 안 될까? 나만 시대에 뒤떨어진 건가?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도 압니다. 그 답답함, 그 낯섦, 그 두려움. 평생 살아온 세상이 어느새 낯선 곳이 된 것 같은 그 느낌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스마트폰 배우세요, 인터넷 하세요, 이런 얘기 하려는 게 아닙니다. 그보다는요, 차 한잔 하는 마음으로 앉아서 나도 그래, 참 힘들더라 하면서 이야기 나누는 것처럼요. 변화가 버거울 때 어떻게 마음을 다스릴 수 있을지 함께 찾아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그 답답함 이상한 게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니까 우리가 적응하기 어려운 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이 끝나면요, 그 변화를 조금은 다르게 바라볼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 속에서도 나만의 방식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편안하게 앉으시거나 누우셔서 제 이야기 들어주실래요? 저는 여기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랑 지금은 뭐가 다를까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 가장 큰 차이는 속도입니다. 예전에는 변화가 천천히 있었습니다. 새로운 게 나오면 익숙해질 시간이 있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같이 배우고 같이 적응하면서 천천히 받아들였죠. 그런데 지금은요, 너무 빠릅니다. 어제 배운 게 오늘 바뀌고, 이제 좀 익숙해졌다 싶으면 또 새로운 게 나옵니다. 따라가기도 전에 다음 변화가 와버리는 거예요.
은행을 가볼까요? 예전에는 창구에 가서 통장 내밀면 다 됐습니다. 직원분이 도와주고 모르면 물어보면 됐죠. 그런데 지금은요, 기계 앞에 가면 번호 눌러야 되고 화면 터치해야 되고 뭘 선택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은행만 그런가요? 병원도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접수 창구에 가서 진료 보러 왔어요 하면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키오스크에서 예약 확인하고 번호표 뽑고 문자로 순서 확인하고, 아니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 놨어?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방식의 차이입니다. 예전의 변화는 대부분 더 편하게 만드는 거였습니다. 전화가 생기면 편지보다 빠르고, TV가 생기면 라디오보다 재밌고, 우리가 하던 걸 더 쉽게 만들어주는 거였죠. 그런데 지금 변화는요? 완전 다른 방식을 요구합니다. 예전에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됐는데 지금은 기계한테 물어봐야 됩니다. 예전에는 손으로 쓰면 됐는데 지금은 키보드로 혹은 자판으로 타이핑을 해야 됩니다. 예전에는 현금 내면 됐는데 지금은 카드를 긁거나 스마트폰, QR, 무슨 페이 이런 것들이 많아졌죠. 완전히 다른 방식이에요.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즘 커피숍 가는 게 무서워요. 주문하는 방법이 다 달라요. 어떤 데는 기계로 주문하고 어떤 데는 카운터에서 말로 하고 매번 헷갈려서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공감되시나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적응하기 어려운 건 우리가 둔해서가 아닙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완전히 다른 방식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하나 더 있습니다. 혼자 해결해야 한다는 압박입니다. 예전에는 모르면 물어보면 됐습니다. 창구 직원한테, 옆 사람한테, 가족한테, 누군가에게 물어보고 도움 받으면 됐죠. 그런데 지금은요? 다들 바쁩니다. 은행 창구는 줄이 길고, 가족들은 일하느라 바쁘고, 젊은 사람들한테 물어보기엔 미안하고, 아, 나 혼자 알아서 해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 더 막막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점점 움츠리게 됩니다.
괜히 나가서 창피당할 바에야 그냥 안 하는 게 낫지. 젊은 사람들 방해되는 것 같아서 미안해. 나는 옛날 방식대로 살면 되지. 이렇게요. 하지만 여러분, 이건 우리 잘못이 아닙니다. 세상이 변한 거지 우리가 문제인 게 아니에요. 그럼 이제 이 빠른 변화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마음의 평화를 지킬 수 있을지 함께 이야기해 볼까요? 자, 이제부터는 조금 더 실질적인 이야기를 해볼까요? 좋아, 세상이 빨리 변하는 건 알겠어. 그런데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돼? 이대로 뒤처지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저는 오늘 여러분께 모든 걸 다 따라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모든 변화를 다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진짜로요. 대신 제가 함께 나눠보고 싶은 건 변화 속에서도 나를 지키는 세 가지 지혜입니다. 이건 모든 걸 배우라는 게 아니라 어떻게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번 들어보실래요? 첫 번째는 선택적으로 적응하는 겁니다. 선택적이라는 게 무슨 뜻이야? 그건요, 모든 걸 다 배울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나한테 진짜 필요한 것만 배우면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젊은 사람들도 모든 걸 다 하지는 않아요. 자기한테 필요한 것만 합니다. 게임 좋아하는 사람은 게임만 잘하고, 요리 좋아하는 사람은 요리 앱만 잘 쓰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나한테 꼭 필요한 건 뭘까요? 자녀들과 연락하는 게 중요하시다고요? 전화나 문자만 잘 하시면 됩니다. 카카오톡 사진 보내는 것까지만 배우면 충분합니다. 굳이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것까지 하실 필요가 없어요. 병원 예약이 중요하시다고요? 병원 앱 하나만 잘 쓰면 됩니다. 다른 앱들은 몰라도 괜찮아요. 은행 업무가 중요하세요? 통장 조회하는 것까지만 배워보시면 됩니다. 복잡한 이체나 투자는 창구에 가서 하시면 돼요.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손주들 사진 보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카카오톡 사진 받아서 보는 것만 배웠어요. 다른 건 몰라도 이것만 할 줄 알면 손주들 잘하는 거 볼 수 있으니까 행복해요.
어떠세요? 이해가 되시나요? 맞습니다. 모든 걸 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게 중요한 것, 내가 하고 싶은 것만 배우면 됩니다. 그걸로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옛날 방식을 고수하는 겁니다. 어? 변화에 적응하라면서 왜 옛날 방식을 고수하래? 네, 맞습니다. 언뜻 모순처럼 이상하게 들리죠? 하지만 들어보세요. 모든 걸 새로운 방식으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옛날 방식이 편하면 그대로 해도 돼요. 온라인 쇼핑 안 해도 됩니다. 동네 마트 가는 게 더 편하면 계속 마트 가시면 돼요. 물건 보고 사는 게 더 좋으면 그게 더 좋은 겁니다. 키오스크 안 써도 돼요. 카운터에 가셔서 저 기계 못 써요. 여기서 주문해도 되나요? 하면 됩니다. 창피한 거 아니에요. 당당하게 말하시면 돼요. 인터넷 뱅킹 안 해도 됩니다. 은행 창구 가는 게 더 안심되면 계속 창구 가시면 돼요. 시간이 좀 걸려도 사람 만나서 하는 게 더 믿음직스러우면 그게 맞는 겁니다. 어떤 분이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젊은 사람들은 다 배달 앱 쓰던데 저는 그냥 전화로 시켜요. 배달 안 되냐고 물어보면 다들 전화번호 알려주더라고요. 앱 안 써도 배달 잘 돼요. 공감 가시나요? 그렇습니다. 새로운 방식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내가 편한 방식이 제일 좋은 방식입니다. 물론 새로운 게 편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배우면 돼요. 하지만 옛날 방식이 더 편하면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요, 내 선택, 내 마음입니다. 남들이 뭐라고 하든 내가 편한 방식으로 사는 겁니다. 세 번째는 도움을 요청하는 겁니다. 그게 제일 어려워. 남한테 민폐 끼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생각하시죠? 하지만 여러분, 도움을 요청하는 건 폐 끼치는 게 아닙니다. 우리도 젊었을 때 남 도와주면서 살았잖아요. 가족들에게 부탁하세요. 얘야, 이거 좀 가르쳐 줄래? 한 번만 배우면 됩니다. 매번 물어보는 게 아니라 한 번 배워서 써먹으면 되니까요. 혹시 손주가 있으세요? 손주한테 배우는 건 더 좋습니다. 아이들은 의외로 잘 가르쳐줘요. 할머니, 할아버지 도와주는 걸 좋아하기도 해요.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세요. 복지관이나 경로당에 가면 비슷한 나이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분들한테 물어보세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면 잘 알려주십니다. 혹시 못하는 분들이 더 많으면요, 같이 배우면 됩니다. 우리 같이 배워볼까요? 하면서요. 직원들에게 요청하세요. 은행, 병원, 관공서 직원들한테 요청하는 건 그분들 일입니다. 민폐가 아니에요. 저 이거 처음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도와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말하면 대부분 친절하게 도와줍니다. 바빠 보여도 괜찮습니다. 우리도 서비스를 받을 권리가 있어요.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물어보기가 너무 창피했어요. 그런데 용기 내서 저 이거 못하는데 도와주시겠어요? 했더니 다들 친절하게 도와주더라고요. 이제는 모르면 당당하게 물어봐요. 어떠세요? 용기가 생기시나요? 맞습니다. 도움 요청하는 건 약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혜입니다. 혼자 끙끙대다가 포기하는 것보다 도움 받아서 해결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자, 이 세 가지 방법 어떠세요? 선택적으로 적응하고 옛날 방식도 그냥 하고 도움도 요청하기. 이 모든 게 한 번에 될 필요도 없어요. 하나씩 편한 것부터 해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요, 완벽하게 적응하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모든 걸 다 따라가실 필요가 없어요. 내가 필요한 것만 내 방식대로, 내 속도대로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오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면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 알겠어. 선택적으로 적응하고 도움도 받으면 되는 거지? 그럼 이제 조금은 편해지겠네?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합니다. 사실요, 저는 오늘 여러분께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변하지 않는 것도 소중하다는 겁니다. 세상은 계속 변합니다. 기술도 변하고 방식도 변하고 사람들도 변합니다. 그런데요, 변하지 않는 것들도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밖을 바라보는 것, 따뜻한 차 한 잔 마실 때 여유, 오래된 친구하고 나누는 대화, 손주를 안았을 때 포근함, 이런 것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세상이 아무리 빨라져도 이런 순간들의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젊은 사람들은 빠르게 살아갑니다. 스마트폰 들여다보고 바쁘게 움직이고 쉴 틈 없이 달려갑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조금 느립니다. 천천히 걷고 여유롭게 생각하고 한 번에 한 가지씩 합니다. 이게 뒤떨어진 걸까요? 아닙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강점입니다. 빠른 게 항상 좋은 건 아닙니다. 느린 것도 가치가 있어요. 아니, 어쩌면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느림이 더 소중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손주가 집에 놀러 왔는데 계속 게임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할머니랑 같이 산책 갈래? 했더니 시큰둥하더니 나가서 같이 꽃도 보고 새소리도 듣고 하니까 나중에 할머니 재밌었어요 하더라고요. 느리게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걸 보여준 것 같아요. 가슴이 따뜻해지지 않나요? 맞습니다. 우리는 젊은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빠름이 아닌 느림, 효율이 아닌 여유, 기술이 아닌 지혜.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모든 걸 다 따라가려고 애쓰지 마세요. 변하는 것은 변하는 대로, 변하지 않는 것은 또 변하지 않는 대로. 둘 다 소중합니다. 필요한 건 배우되 불필요한 건 배우지 않아도 됩니다. 새로운 것도 받아들이되 옛날 것도 지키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떤 것보다 나는 나답게 살면 됩니다. 세상이 빨라도 나는 내 속도대로, 세상이 변해도 나는 내 방식대로. 그게 틀린 게 아닙니다. 바로 나니까요. 혹시 오늘 하루 중에 이런 순간이 있었나요? 아침 햇살이 따뜻했던 순간, 커피 향이 좋았던 순간, 누군가와 짧게 나눈 인사가 기분이 좋았던 순간. 이런 순간들은요, 스마트폰 없이도 느낄 수 있습니다. 최신 기술이 없어도 경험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삶입니다. 기술은 도구일 뿐이에요. 삶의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따뜻함, 사랑, 여유, 평화, 이런 것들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를 정리해 볼까요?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우리가 적응하기 어려운 건 당연합니다. 그건 우리 잘못이 아니에요. 이 변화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지키려면 선택적으로 적응하고 옛날 방식도 고수하고 도움도 요청하면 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변하지 않는 것의 가치를 기억하는 겁니다. 모든 걸 다 따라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는 나답게 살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혹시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가볍게 해드렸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내일 아침에 눈을 뜨면 세상이 아무리 빨라도 나는 내 속도대로 살면 돼 하고 조용히 미소 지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빠른 게 항상 좋은 건 아닙니다. 느림에도 가치가 있고 여유에도 힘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다음에 또 이렇게 만나요. 다음 시간에는 외로움이 찾아올 때 어떻게 혼자만의 시간을 채워갈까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롭지 않고 오히려 소중해질 수 있는 방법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평안하세요. 황혼의 속삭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